적과 친구를 명확히 가리라. 당신이 어떻게 하든 순진한 희생양은 되지 말아야 한다.
우리는 사람들이 예의바름 뒤에 교활함을 감추는 방식으로 노골적인 적대감을 드러내지 않는 시대에 살고 있다. 많은 사람들이 우정이라는 가면을 쓰고 공격적 욕망을 숨긴다. 그들은 가까이 다가와서 더 많은 해를 깨치려 한다. 친구까지는 아니지만 도움과 협조를 제공하는 이들도 있다. 당장은 같은 편처럼 보일지 몰라도 언젠가는 당신의 희생을 담보로 자신의 이득을 챙길 자들이다. 도덕성을 이용하는 전쟁을 완벽하게 아는 이들도 있다. 이들은 희생양을 가지고 놀며 당신이 저지른 일을 딱 꼬집어 말하지 않으면서도 죄책감을 느끼게 만든다. 전쟁터와 다름없는 현대사회는 이런 전사들, 요리조리 잘 빠져나가고, 종잡을 수 없고, 머리 회전이 빠른 책략가들로 가득하다. 명심하라. 전략가로서의 첫 번째 과제는 적의 개념을 확장하는 것이다. 교묘한 방법으로 당신에 반대하여 작업하고 훼방 놓는 자들의 집단을 적의 개념에 포함시켜라. 스스로를 적들에게 둘러싸인 아웃사이더로, 투사로 여겨야 한다. 끊임없는 전투는 당신을 강인하고 기민하게 만든다. 남들과의 반목을 두려워하지 마라. 반목 없이는 전투도 없고, 전투가 없으면 승리할 기회도 없다. 사람들의 호감을 사야 한다는 유혹에 빠지지 마라. 그보다는 존경받고, 심지어 두려움의 대상이 되는 편이 낫다. 적들에 대해 승리를 거둘 때 얻는 인기가 더 오래 지속되는 법이다. 일부 대중이 미워하더라도 내버려 두어라. 모든 사람을 만족시킬 수는 없는 법이다. 당신과 첨예하게 대립하는 자들, 적들이야말로 당신이 든든하게 의지할 토대를 구축하는 데 도움을 줄 존재다. 한가운데로 휩쓸려 들어가지 마라. 그곳에는 어중이 떠중이들이 모여들게 마련이고, 이 군중 속에는 결투를 벌일 공간이 없다. 사람들을 양극화시켜라. 그중 일부를 쫓아내고 전투를 위한 공간을 만들어라. 당신이 어떻게 하든 순진한 희생양은 되지 말아야 한다. 끊임없이 후퇴하거나 적의 책략에 넘어가서는 안 된다. 세상에는 언제나 당신보다 더 교활하고 무자비한 사람들이 있다.